안녕하세요, 워커입니다. 어, 음식을 알고리즘에 뜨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또 이렇게 알고리즘에 안 뜨는 음식을 먹게 됐네요. 이 닭발을 튀겨봤어요. 닭발 요청이 있어서 먹었는데 조금 남겨서 한번 튀겨 먹어보려고 튀겼습니다. 제가 뭐야 닭껍질 튀김 같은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게 맛있지 않을까 해서 튀겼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음! 약간 식감이 오징어 튀김 같은데 닭고기라서 그런지 담백한 맛이 더 있다고 해야 되나? 음! 오징어 튀김 같은데 속은 좀, 속이 조금 더 쫄깃쫄깃하네요. 항상 닭발을 먹을 때 매운 양념 말고 다르게 해먹을 수 없을까 고민 엄청 했었거든요. 아, 근데 튀기는 게 생각보다 맛있네요. 음.